들리는 OX퀴즈 부가가치세법 파이널 핵심정리 챕터 육 간이과세제도.
다음의 설명 중 옳은 것은 O표, 틀린 것은 X표로 구분하시오.
일 번. 간이과세자란 직전 연도의 공급가액이 일억 사백만 원 이하인 개인 사업자를 말한다.
X. 직전연도 공급대가가 일억 사백만 원에 미달하는 개인 사업자를 말한다.
이 번. 소득세법상 전전연도 기준으로 복식부기 의무자가 영위하는 사업에 대하여는 간이과세 제도를 적용할 수 없다.
오.
삼 번. 부동산 매매업과 음식점업을 영위하는 개인 사업자의 경우에는 직전 과세 기간인 일억 년 공급대가가 일억 사백만 원에 미달하는 경우에도 간이과세를 적용받을 수 없다.
오.
사 번. 신규로 사업을 개시하면서 간이과세 적용 신고를 한 개인 사업자는 최초의 과세기간과 그 다음 과세기간에는 간이과세자로 한다.
X. 신규로 사업을 개시하면서 간이과세 적용 신고를 한 개인 사업자는 최초의 과세기간에 간이과세자로 한다.
오 번. 간이과세자를 판단함에 있어 공급대가는 사업장별 과세 원칙에 따라 각 사업장을 기준으로 판단한다.
X. 둘 이상의 사업장을 가진 사업자의 경우에는 모든 사업장의 공급대가 합계액을 기준으로 일억 사백만 원 이상인지 여부를 판단한다.
육 번. 영세율은 일반 과세자에게만 적용되므로 간이과세자가 영세율을 적용받으려면 간이과세를 포기하여야 한다.
X. 면세 사업자는 영세율의 적용이 제한되나 간이과세자는 과세사업자이므로 영세율 적용의 제한을 받지 않는다.
칠 번. 과세유흥장소 또는 부동산 임대업을 경영하는 사업자도 직전연도 공급대가 합계액이 일억 사백만 원에 미달하는 경우에는 간이과세를 적용받을 수 있다.
X. 과세유흥장소 또는 부동산 임대업을 경영하는 사업자로서 해당 업종의 직전연도의 공급대가의 합계액이 사천팔백만 원 이상인 경우에는 간이과세가 배제된다.
팔 번. 확정신고의 내용에 오류가 있어 사업장 관할세무서장이 결정 또는 경정한 공급대가가 일억 사백만 원 이상인 개인 사업자는 그 결정 또는 경정한 날이 속하는 과세기간까지 간이과세자로 본다.
오,
구 번. 간이과세자가 간이과세 배제 사업을 신규로 겸영하는 경우에는 해당 사업의 개시일이 속하는 과세기간의 다음 과세기간부터 간이과세를 적용하지 아니한다.
오,
십 번. 일반 과세자가 간이과세자로 변경되는 경우에 해당 사업자의 관할세무서장은 그 변경되는 과세기간 개시 이십 일 전까지 그 사실을 통지하여야 하며, 이러한 변경 통지가 없는 경우에는 간이과세로 변경되지 아니한다.
X.
일반 과세자가 간이과세자로 변경되는 경우에는 부동산 임대업의 경우를 제외하고는
변경 통지에 관계없이 간이과세를 적용한다.
십일 번. 간이과세자에서 일반과세자로 변경되어 간이과세가 적용되지 않게 되는 사업자에 대하여는 그 통지를 받은 날이 속하는 과세기간까지는 간이과세를 적용한다.
오,
십이 번. 간이과세를 적용받던 사업자가 간이과세를 포기하고자 하는 경우에는 그 포기하고자 하는 달의 전달 마지막 날까지 관할세무서장에게 간이과세 포기 신고서를 제출하고 이에 대한 승인을 얻어야 한다.
X,
면세 포기와 마찬가지로 간이과세 포기에 대해서도 승인을 요하지 아니한다.
십삼 번. 간이과세 포기 신고서를 제출한 개인 사업자가 일반과세를 적용받고자 하는 달에 일 일부터 삼 년이 되는 날이 속하는 과세기간이 지난 후 다시 간이과세를 적용받으려면 그 적용받으려는 과세기간 개시 십 일 전까지 간이과세 적용 신고서를 관할세무서장에게 제출하여야 한다.
오. 간이과세 포기 신고를 한 개인 사업자 중
재적용 신고를 한 날이 속하는 연도의 직전연도 공급대가의 합계액이
사천팔백만 원 이상 일억 사백만 원 미만인 경우로서
포기할 당시 특례 간이과세자인 자는 일반 과세를 적용받고자 하는 달의 일 일부터 삼 년이 되는 날이 속하는
과세기간이 경과하기 전이라도 간이과세자에 관한 규정을 적용할 수 있다.
십사 번. 간이과세자가 세금계산서를 수령하고 이에 대한 매입처별 세금계산서 합계표를 제출한 경우에는 매입세금계산서에 기재된 매입세액을 각 과세기간에 대한 납부세액에서 공제한다.
X.
매입세금 계산서 수취세액공제는 세금계산서 등을 발급받은 재화,
용역의 공급대가의 영 점 오 퍼센트를 곱한 금액으로 한다.
십오 번. 간이과세자가 제조업을 영위하는 경우 해당 제조업이 제과점, 제빵점 등에 해당하는 경우에는 백육분의 육의 의제매입세액 공제율을 적용하며 이외의 제조업에 대하여는 백사분의 사의 의제매입세액 공제율을 적용한다.
X.
간이과세자는 의제매입세액 공제를 적용하지 못한다.
십육 번. 특례간이과세자를 제외한 간이과세자가 전자세금 계산서를 발급한 경우에는 국세청장에게 전송했는지 여부를 불문하고 그 발급 건수당 이백 원을 곱하여 계산한 금액을 연간 백만 원을 한도로 납부세액에서 공제할 수 있다.
X. 특례 간이과세자 이외의 간이과세자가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공급분에 대하여 전자세금 계산서를 발급하고 그 발급일의 다음 날까지 국세청장에게 전송한 경우에는 일반 과세자와 마찬가지로 전자세금 계산서 발급 세액 공제를 받을 수 있다.
십칠 번. 간이과세자의 해당 과세기간에 대한 공급대가가 사천팔백만 원 미만인 경우에는 그 과세기간에 대한 재고납부세액을 포함한 납부세액의 납부의무를 면제한다.
X. 재고납부세액에 대한 납부 의무는 면제되지 아니한다.
십팔 번. 간이과세자가 일반과세자로 변경되는 경우에는 해당 변경 당시의 재고품, 건설 중인 자산 및 감가상각자산에 대하여 법령이 정하는 바에 따라 계산한 금액을 매입세액으로 공제할 수 있다.
오.
십구 번. 사업장 관할세무서장은 원칙적으로 예정 부과기간마다 간이과세자의 직전 과세기간에 대한 납부세액의 이분의 일에 상당하는 금액을 결정하여 당해 예정 부과기한 내에 징수하여야 하며 직전 과세기간에 일반 과세자에서 간이과세자로 변경된 경우에도 동일하게 적용된다.
X.
직전 과세기간에 일반 과세자에서 간이과세자로 변경된 경우에는 간이과세기간의 납부세액 전액을
예정부과고지세액으로 한다.
이십 번. 간이과세자는 매입세금 계산서 등 수취세액 공제액이 납부세액을 초과하는 경우에는 이를 환급받을 수 있다.
X.
간이과세자는 세금계산서 등 수취세액공제 및 신용카드 매출전표 발행세액공제액의 합계액이
각 과세기간의 납부세액을 초과하는 경우에도 이를 환급하지 아니한다.
이십일 번. 간이과세자가 일반과세자로 전환된 경우에는 재고 매입세액을 그 승인을 얻은 날이 속하는 예정신고기간 또는 과세기간에 납부세액에서 공제하되 공제되지 않은 금액은 이를 없는 것으로 본다.
X.
재고매입세액은 그 승인을 얻은 날이 속하는 예정신고기간 또는 과세기간의 매출세액에서 공제한다. 따라서 매출세액을 초과하는 부분은 환급도 가능하다.
이십이 번. 간이과세자로 전환되는 경우 그 변경일 현재의 재고품 및 감가상각자산을 변경되는 날에 직전 과세기간에 대한 확정신고와 함께 신고하여야 하며 신고를 받은 관할세무서장은 간이과세자로 변경된 날로부터 구십 일 이내에 재고납부세액을 통지하여야 한다.
O
이십삼 번. 재고품 등의 신고를 받은 관할세무서장은 재고금액을 조사 승인하고 재고매입세액 또는 재고납부세액을 통지하여야 하며 기한 내에 통지하지 않는 때에는 해당 사업자가 신고한 재고금액을 승인한 것으로 본다.
O.